예, 그래서 꼭 확인하세요. 자, 요 문제 보시면 어, 보통 어, 위에 각을 많이 이용합니다. 지금 보이는 각이 몇 도 몇 도가 딱 보여. 음, 삼십오 도랑 육십오 도 이렇게 보이죠. 맞죠? 예. 그래서 위에 각을 이용하는 경우가 좀 많아, 더. 사실은. 그래서 밑에도 보긴 해야 되는데 위에 각. 자, 얘 몇 도예요, 그러면? 오십오 도. 얘가 몇 도입니까? 이십오 도. 이렇게 되지, 맞지? 예. 자, 지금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어, 어, 나타낸 것은 이라고 했네, 맞지? 음. 자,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힌트를 약간 주면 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직각삼각형입니까? 아니면 둔각삼각형입니까? 아니면 예각삼각형입니까? 어, 그러니까 무슨 삼각형이에요? 예각삼각형이죠. 맞죠? 오케이? 그러면 이 위에 각을 이용하면 분모에 플러스가 있을 거예요. 탄젠트. 그래서 탄젠트 오십오 도 플러스 탄젠트 이십오 도 이런 게 분모에 있을 거예요. 찍어도 그거 찍어야 됩니다. 그럼 몇 번이야? 어, 사 번이 정답이에요. 근데 이제 유도해 줄게. 유도해 줄게. 잘 봐. 탄젠트 오십오 도 보세요. 탄젠트 오십오 도는 삼각형 에이비에이치를 이용해야 되지. 맞지? 예, 그래서 뭐 분의 뭡니까? 에이에이치분의 비에이치 요렇게 되죠. 에이에이치분의 비에이치 요렇게 되지. 맞지? 예. 자, 근데 지금 에이에이치를 우리가 구해야 되는 상황이잖아. 괜찮아? 예, 그래서 에이에이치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고 마지막 식을 뭘로 둘 거냐면 선분 비에이치 더하기 씨에이치 있죠. 맞죠? 자, 이게 칠이 된다. 이걸로 할 거예요. 비씨. 이게 비씨가 된다. 예, 이걸로 마지막 식 세울 거야. 괜찮니? 자, 그래서 잘 봐. 비에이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양변에 에이에이치 곱하면 어떻게 돼요? 에이에이치 탄젠트 오십오 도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? 예. 자, 그래서 비에이치 대신에 얘를 쓸 거예요. 괜찮니? 자, 그 다음에 마찬가지 탄젠트 이십오 도 이렇게 돼 있죠. 맞죠? 탄젠트 이십오 도를 보려면 삼각형 에이씨에이치를 봐야 되는 거 맞습니까? 그래서 뭐가 돼요? 얘도 에이에이치분의 뭐가 됩니까? 씨에이치. 그럼 이 씨에이치를 표현할 수 있어. 뭐라고? 에이에이치 탄젠트 이십오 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위에 있는 식에 얘 대신에 싹 대입할 거예요. 이렇게. 괜찮니? 그러면 어떻게 돼?
그러면 비에이치 대신에 에이에이치 탄젠트 오십오 도가 대입될 거고, 괜찮아? 그 다음에 씨에이치 대신에 에이에이치 탄젠트 이십오 도가 대입될 거고, 얘가 칠이다 이렇게 할 거예요. 자, 그럼 에이에이치로 묶어낼 수 있습니까? 예, 그래서 에이에이치로 묶어내면 탄젠트 오십오 도 더하기 탄젠트 이십오 도가 칠 이렇게 될 거예요. 괜찮니? 자, 그래서 얘는 에이에이치는 탄젠트 오십오 도 더하기 탄젠트 이십오 도 분의 칠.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된다. 근데 이게 둔각삼각형이면 여기가 빼기일 거야. 위에 각 이용해서 빼기일 거야. 이게 공식이에요. 알겠습니까? 그래서 공식 외운 애들은 바로 사 번 이렇게 할 수 있다. 그래서 삼 다시 이 교과서 책 찾아보고 공식을 내일 시험 보기 전에 외워가던지 아니면 이렇게 유도하는 방식을 익히던지 둘 중에 하나는 해서 가야 돼. 예.